사랑초는 괭이밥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숲속에서 자라는데 요즘은 주로 관상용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사랑초는 잎이 하트 모양을 하고 있어 사랑초라 부르는데 성질이 차가운 편이고 맛은 신편입니다. 사랑초는 비타민, 사과산, 주석산, 옥살산, 칼슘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사랑초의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으며 전초와 뿌리는 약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도움을 주는 사랑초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랑초에는 진정작용을 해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것을 진정시켜주고 잠을 잘 자도록 도움을 주어 불면증을 예방하고 수면을 유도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랑초에는 칼슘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칼슘 성분이 우리 몸의 세포를 정상적으로 활동하도록 도움을 주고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 성분입니다. 그래서 사랑초는 뼈 건강의 대표적인 영양소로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골다공증을 비롯해 고혈압, 동맥경화, 당뇨병 등 생활 습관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사랑초는 피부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 미백 개선제로 활용되고 있으며 종기나 옴, 타박상, 불에 데었을 때 사랑초를 짓지어서 상처 부위에 바르면 상처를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황색 포도상 구균과 대장균 등을 억제하는 효능과 코피, 치질, 혈뇨 등의 지혈 효과도 있습니다. 사랑초는 성질이 차가운 편이어서 몸이 따뜻하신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차가운 분들과 위장이 약하신 분, 그리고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초의 옥살산 성분은 독성 물질로 콩팥에 특히 해로우며 칼슘 이온과 반응해 결석을 일으키기 때문에 결석 환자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옥살산을 제거하는 방법은 물에 넣고 데친 다음 찬물에 헹구어주면 옥살산 성분이 빠져나갑니다. 사랑초의 데친 물과 찬물에 헹군 물에는 옥살산 독성 물질이 있기 때문에 드시면 안됩니다. 사랑초를 데쳐서 찬물에 헹군 뒤 말려서 물에 달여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도움을 주는 사랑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